핑크옷장의 써년이에요. 오늘은 간절기 때 하나만 입기 딱 좋은 체크, 또 특히 올해는 또 체크 셔츠가 굉장히 인기가 많잖아요. 그래서 체크 셔츠를 좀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자, 요 체크는 지지미 스타일의 그런 체크인데요. 아, 요것도 지금 하나만 입기 딱 좋아서 팔 걷어서 입으면 요 간절기 때는 정말 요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요거는 이제 밑단에 스팅이 들어가 있어서 약간 길이감이 짧아서 키가 작으신 분들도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색깔은요, 이렇게 지금 요거를 뭐라 그래야 되나? 카키라 그래야 되나? 네. 카키. 그 다음에 저 맨 뒤에 게 뭐죠? 빨강이요. 아, 빨강. 빨강 좀 이렇게 보여주시지. 예, 빨강. 예. 예, 얘도 굉장히 인기가 많더라고요. 저희 샵에서는 인기가 굉장히 많고요. 아, 그리고 또 요거 넥선이 또 이렇게 차이나로 된 그 고방 체크, 완전 차이나는 아니고요. 딱 입기 좋은 가을 넥선이라 요것도 굉장히 인기가 많았고요. 요거는 이중 체크지라 안에를 롤업했을 때 체크가 바깥에 나오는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올해는 요런 빈폴 체크가 굉장히 어, 스커트로도 나오고 셔츠로도 나와서 굉장히 인기가 많았고요. 그리고 세라복, 예, 이 세라복도 또 굉장히 젊어 보여서 이 세라복이 뒤에 좀 잠깐 이렇게 돌려주세요. 예, 뒤에가 이렇게 예, 세라복 스타일로 돼 있는 체크 셔츠입니다. 예, 요즘 단품으로 하나만 입기에는 딱 좋은 것 같아요. 제가 판매를 해보니까 굉장히 인기가 많은 아이고요. 아, 그 옆에는 약간 코드로이, 얇은 코드로이 같은 그런 재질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빨간 체크도 넥선이 이렇게 레이스 처리가 돼 있어서 귀염귀염한 제품인데 요거는 초록 체크랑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지짐이 저거 저, 제가 판매를 많이 했는데 소매에 이렇게 빵돼 있는 지짐이가, 예, 걔가 여기 있군요. 예. 요, 예, 요것도 지금 간절기 입기 딱 좋습니다. 그리고 사이즈가 여기는 저기 맘들이 저희가 판매 보니까 칠십칠까지 잘 맞아서 어, 하나만 아우터 형식으로 요즘에 입기 간절기는 딱 좋은, 아, 제품들입니다. 예, 이렇게 다양하게 체크가 요즘에 나오고 있습니다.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